은혜이단 송대원입니다. 제가 할 경강은 법마상전급 10계문을 주신 뜻입니다. 많이 떨립니다. 교도로서 지켜야 할 보통급 10계문과 특신급 10계문을 일일이 실행하고 법과 말을 일일이 분석하고 경전 해석에 과히 착오가 없으며 사심을 제거하고 무간사에 동하지 않으며 법마 상전을 하되 인생의 요도와 공부 요도에 대기사는 아니하고 경계에서 반수 이상은 법이 이기는 속 깊은 공부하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법마 상전급을 살펴보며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켜야 할 계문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법마상전급 중 몸으로 지켜야 할 3조목은 2조 두 아내를 거느리지 말며 3조 연고 없이 사육을 먹지 말며 4조 나태하지 말며 입으로 지켜야 할 2조목은 5조 한 입으로 두 말 하지 말며 6조 망령된 말을 하지 말며이며 마음으로 지켜야 할 5조목은 1조 아만심을 내지 말며 7조 시기심을 내지 말며 8조 탐심을 내지 말며 9조 진심을 내지 말며 10조 치심을 내지 말라입니다. 보통급과 특신급에는 마음으로 지켜야 할 계문이 별로 없는 것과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이 중에서 몇 가지만 뜻을 살펴볼까 합니다. 1. 아만심을 내지 말며. 아만심은 마음의 자신의 학식, 돈, 명예, 인품, 연령 등에 집착하여 타인을 멸시하는 자세로 자기도 모르는 상이 생겨나서 마음에 어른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진리의 큰 뜻을 깨치기 위해 노력하며 마음의 스승을 모시고 배움의 성의를 다하고 낮은 자세로 겸손함을 가지고 처처불상 사사불공 마음 자세를 늘 유지해야 합니다. 2. 두 아내를 거느리지 말며 3. 연고 없이 사육을 먹지 말며 사육을 즐겨하면 맞고 조촐한 정신이 아무래도 지장받으리라는 것은 자명합니다. 그래도 중병에 약용으로 먹는 것과 행동에 필요한 영양 섭취의 경우는 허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 계율은 일반적으로 재가의 모든 수행자들이 지키기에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4. 나태하지 말며 5. 한 입으로 두말하지 말며 6. 망령된 말을 하지 말며 망령된 말이란 때와 장소에 어울리지 않게 격에 맞지 않는 말을 말합니다. 실제로 주의심이 없고 시비 분별을 못 가릴 때 유머하고 구분이 확실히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인은 분명히 유머를 했는데 상대방은 망령된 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머가 없는 사람은 융통성이 없고 재미없는 사람이란 인식을 주며 청춘 남녀 간에는 유머스러운 사람에게 호감을 갖는다고 하니 유머와 망령된 말 사이의 구분을 잘 해야 할 것입니다. 7. 시기심을 내지 말며 모든 시기심은 비교하는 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인 비교심은 타인이 나보다 많은 재물, 학식, 명예 등을 가졌다고 보아 시기심이 생기리라 봅니다. 사실 비교는 어릴 때부터 습관적으로 필요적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예쁘게 생겼다느니, 공부를 잘한다느니, 키가 크다느니, 결국 이 모든 것이 비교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결국 시기심은 질투를 유발하고 질투는 큰 싸움을 유발할 수 있는데, 마음 공부로 이를 없애기나 최소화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후 수련 방법으로는 나도 모든 이의 도움을 받고 있으며 나도 타인으로부터 시기심을 받고 있다는 자각을 해야 하며, 주는 것이 받는 것이고 받는 것이 주는 것이라는 구절을 깊은 연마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시기심이 극복되면 뒤에 삼독심인 탐심, 진심, 치심은 자연적으로 사라질 거라 생각합니다. 시기심이 극복되어 우리의 마음에 늘 상생의 봄바람이 불며 시냇가의 얼음장도 저 들녘의 굳은 땅도 그 땅에 갇혀있던 일체 생명들도 모두 다 풀릴 것입니다. 법마 상전급과 마지막 10계문을 공부하면서 명나라 때의 보명화상이 언급했다는 목우 십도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끔 교감님이 이 보명화상 이야기를 하시는 것도 잘 들었습니다. 마음 자세로 표현되는 검은 소가 흰 소가 되어가면서 적어도 육도성인 무예의 경지까지 소년이 고삐를 잡지 아니해도 걸림없이 자기 집을 유유히 찾아가는 소처럼 저도 마음속 이론싹을 발견하기 위하여 더욱 갈고 닦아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